2025년 대선 결과 아시다시피 더불어민주당 정부가 출범했습니다.
네, 그렇죠.
근데 이게 좀 흥미로운 게 포천시는 국민의힘 소속 백영현 시장님이 이끌고 있잖아요.
맞습니다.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정당이 다른 상황이죠.
네. 그래서 오늘 공유해 주신 자료들을 보면서 이 새로운 정치 구도 속에서 포천시가 추진 중인 7대 핵심 사업들, 이게 과연 어떻게 될지 어떤 기회나 또 어려움이 있을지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
네, 중앙정부의 정책 방향 변화는 지방자치단체 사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니까요. 특히 예산 배분이나 정책 우선순위 조정, 또 중앙정부와의 협력 관계, 이런 변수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.
그렇죠.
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포천시의 미래가 달린 이 핵심 사업들, 현황하고 전망을 좀 균형 있게 짚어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그럼 포천시 7대 핵심 사업 하나씩 볼까요? 첫 번째가 기회발전 특구 유치네요. 기업하기 좋은 도시 만들겠다 이런 포부인데 새 정부의 경제정책 방향하고는 어떻게 좀 맞물릴까요?
일단 이재명 정부가 지역경제 활성화나 중소기업 지원을 강조한다면요. 포천시의 특구 유치 전략, 포천 비즈니스센터나 에코그린 산단 조성 같은 거에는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특히 군 유휴부지를 활용한 드론 산업 육성 같은 건 새 정부의 미래 성장 동력 확보 기조하고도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지점이고요.
네네.
다만 역시 관건은 예산이죠. 중앙정부의 정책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느냐. 예를 들어 지역 균형 발전이냐 아니면 수도권 집중이냐에 따라서 지원 규모나 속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정치적인 관계도 무시 못할 거고요.
결국 예산 확보가 가장 큰 과제라는 말씀이시네요. 알겠습니다. 다음은 한탄강 관광과 평화경제 특구 유치인데요. 이건 한탄강의 그 지질학적 가치랑 남북 관계까지 얽혀 있어서 좀 더 복잡해 보이는데요.
맞습니다. 이 사업은 정말 새 정부의 대북 정책이나 국제관계 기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죠.
그쵸.
만약 정부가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나 국제협력을 중시한다면 이 평화경제 특구 개발이 굉장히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포천이 수도권 제1의 관광도시로 도약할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. 한탄강 국가정원 조성 같은 세부 사업 추진에도 영향을 미치겠죠.
반대로 관계가 안 좋아지면?
그러면 사업 동력 자체가 좀 흔들릴 수 있는 변동성이 아주 큰 사업이라고 봐야 합니다.
그렇군요. 세 번째는 교육발전 특구 유치입니다. 교육 혁신, 인재 양성이 목표인데 포천시가 드론 특성화고나 차의과학대 협력 같은 걸 추진 중이잖아요. 이건 새 정부의 교육 기조와는 좀 잘 맞을까요?
교육혁신 자체는 새 정부도 강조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.
포천시의 그 드론이나 의료 같은 지역 특화 교육 모델은 분명 강점이 될 수 있고요.
네.
하지만 아시다시피 다른 지자체하고 경쟁이 치열하잖아요. 중앙정부 지원을 따내려면 포천만의 정말 차별화된 비전, 그리고 구체적인 성과를 보여줘야 합니다. 그냥 구호만 외칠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인재를 키우고 지역에 남게 하는 모델을 제시해야 설득력이 있겠죠.
네 번째, 시민들 관심이 아주 높은 거죠. 사통팔달 광역교통망 확충, GTX C2 노선 연장, 또 옥정포천 7호선 연장. 정말 굵직한 계획들인데 이건 어떻게 전망하세요?
아, 교통망. 이건 뭐 결국 예산 싸움입니다. 막대한 돈이 들어가는 인프라 사업이니까요.
그렇죠.
새 정부의 SOC 투자 방향, 그리고 예산 배분 우선순위가 절대적입니다. 포천시 입장에서는 사업의 당위성을 계속 강조하면서 중앙정부를 설득해야 하는데 아무래도 정치적 구도가 다르니까 예산 확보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을 수 있습니다.
쉽지 않겠네요.
네. 그래서 이미 개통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처럼 뭔가 가시적인 성과를 내는 게 중요할 겁니다. 역세권 개발과도 연결되어 있고요.
다섯째는 획기적인 주거 환경 개선입니다. 청성산 힐링 공간 조성이라든지 포천천 개발, 공공임대주택 공급 같은 것들이 포함되는데 이건 시민들 삶의 질하고 바로 연결되는 문제잖아요.
맞습니다. 이 부분은 새 정부의 주택정책, 뭐 공공임대주택을 늘릴 거냐, 도시재생에 집중할 거냐 이런 방향과 밀접하게 연관됩니다. 정부 기조가 만약에 청년이나 중장년층 주거 안정에 초점을 맞춘다면 포천시 사업도 추가 지원을 받거나 탄력을 받을 수 있겠죠. 하지만 뭐 민간 중심으로 간다거나 다른 방식이라면 예산 지원 규모나 정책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포천시 자체적인 의지와 실행력도 물론 중요하고요.
그렇군요. 여섯 번째는 축제 및 행사 통폐합 추진입니다. 이걸로 한 7억 원 정도 예산을 절감할 수 있다는데 효율성을 좀 강조하는 움직임 같아요.
네, 재정 효율화 측면에서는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새 정부의 재정 운영 기조하고도 잘 맞을 수도 있고요.
네.
하지만 이게 또 지역 문화 활성화라는 측면이 있잖아요. 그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. 또 중앙정부의 문화정책 방향이 바뀌면 재검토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죠.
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. 각종 주민생활 편익사업, 공공주차장, 도시가스, 체육시설, 특히 어르신 복지 같은 사업들이네요.
네, 이런 생활 밀착형 사업들은 사실 새 정부의 전반적인 사회복지 정책 기조의 영향을 직접 받습니다. 복지를 확대하는 기조면 예산 확보가 좀 수월하겠지만 만약 긴축재정 기조로 간다면 우선순위에서 밀릴 수도 있겠죠.
아, 특히 어르신 복지 같은 경우는 더 민감하겠네요.
그렇죠.
경로당 주치의제나 어르신 예방접종, 교통비 지원 같은 이런 복지 분야는 중앙정부 정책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속적인 관심과 대응이 꼭 필요합니다.
들어보니까 결국 포천시 7대 핵심 사업 전부가 이 새로운 정치 환경이라는 큰 파도 위에 놓여 있는 셈이군요.
네, 그렇습니다.
중앙정부의 정책과 예산이라는 바람을 어떻게 잘 타고 넘느냐가 핵심인데, 백영현 시장님의 그 무실역행 다짐처럼 포천시 전략적인 항해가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.
정확히 보셨습니다. 중앙정부와의 협력 채널을 잘 만들고 또 예산을 확보하기 위한 논리를 개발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꾸준히 나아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정치적 상황을 넘어서서 실질적인 성과를 만들어내는 유연함과 끈기가 요구되는 시점이죠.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접점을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는 노력도 필요하고요.
네, 오늘 중앙정부의 변화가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아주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자, 이걸 듣고 계신 당신께서 만약 지금 포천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한다면 이 복잡한 상황 속에서 어떤 가치를 최우선으로 삼아서 돌파구를 찾으시겠습니까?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분석에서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